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12월 26일 목요일 오전 11시 55분이고요. 자, 다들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죠? 자, 이제 슬슬 연말 상승 랠리가 시동을 걸고 있는 시장입니다. 자, 지금 같은 상황에서의 저희 수익률 먼저 오픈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위쪽에 날짜 잘 보이시죠? 12월 25일 바로 어제 크리스마스였는데요. 자, 에이셔 16% 수익, 자, 이어서 엠블 9%까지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챙겨간 수익들인 겁니다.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자, 이번에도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그 외에도 보시면 UX링크, 수이, 에이브, 무브먼트, 스테이터스, 세타토크 등등 전부 다 수익 중이죠. 자, 이러한 급등 코인들의 타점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아직 정보방 안 계신 분들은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바로 100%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일단 들어오셔서 실제로 매수에 참여하지 않으셔도 좋으니 본격적인 연말 불장 시작하기 전에 들어오셔서 아직 추가 상승 쏘기 직전 코인들 한 개라도 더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뿐만 아니라 정보방에서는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급등 코인들도 추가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나오고 있고, 자, 지금 보시는 요 코인도 정보방에서 미리 매수 들어가 있고 목표가까지 걸어둔 상태로 지금 급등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빠르게 들어오셔서 이번 남은 연말 확실한 코인들로 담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공개할게요. 빅타임입니다. 자, 저는 영상에서 늘 추가 상승 가능성 높은 코인들로 다루고 있습니다. 요 빅타임도 마찬가지니까 자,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에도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자, 빅타임 일봉 차트예요. 상장 당시 이 가격대를 기준으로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상승 parallel 채널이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검은 색깔 요 선들 보이시죠? 이게 저점과 고점을 서로 나란히 평행하면서 꾸준하게 올려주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움직임을 통해 아래쪽에서 좀 매수를 하고 위쪽에서 매도하는 그런 단기 전략을 통해 또 추가적인 수익도 쌓을 수 있는 그런 고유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시에 미리 그어드린 녹색깔 가로줄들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지지나 이게 저항의 역할을 하는 그런 단기 주요 매물대들인데요. 자, 특히 이번 12월 초 요때죠. 정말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이 동반되면서 그 전에 돌파하지 못했던 요 275원 매물대 저항을 바로 돌파해 주었습니다. 자, 그 다음 채널 상단부까지 상승하면서 가장 위쪽에 존재하는 매물대인 355원을 넘기며 신고점을 갱신해 주었는데요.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위에서 저항을 맞으면서 이 채널 상단부에서 이렇게 마감을 했고 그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다시 275원 뚫리고 채널 하단부까지 내려왔어요. 딱 요 210원 지지대까지 하락이 쭉 이어진 거죠. 자, 하지만 말씀드린 요 채널 하단부와 요 210원 매물대의 지지가 정말 견고하기 때문에 이탈하지 않고 바로 안착해 주면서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습니다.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은 거죠. 자, 그만큼 현재 빅타임은 요 채널 하단 라인 210원 매물대 이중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만큼 아래쪽으로 이탈할 가능성보다는 다시 위쪽으로 반등 나올 가능성이 더욱더 높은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이 캔들 아래쪽의 거래량을 보더라도 자, 이번 달 초 있죠. 요때 채널 상단부 저항을 맞고 큰 하락이 쭉 이어졌을 때의 요 매도 거래량을 보신 다음에 그 지난 10월 말 요때나 11월 초와 같이 하락하는 구간에서의 매도 거래량 보시면은 확실히 차이가 나죠. 상대적으로 이번 최근 하락 때 매도 거래량이 훨씬 적은데, 자, 그렇다는 거는 이 세력들이 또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 먹으려는 그런 전형적인 가짜 하락이 이어졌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추측이 아니라 이미 차트상으로 고스란히 데이터가 남아있기 때문에 정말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래왔고, 자, 아무튼 지금 결국에는 이 빅타임을 보유하고 있는 이 고래와 세력들의 물량은 여전히 많이 남아있다는 겁니다. 자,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이 빅타임 일단 단기적으로 먼저 볼게요. 단기적으로는 이 채널 이 중단부와 이 중간 매물대가 겹치는 자리 있죠. 여기까지 먼저 볼 겁니다. 자, 이렇게만 해도 거의 뭐 30% 정도 이렇게 노려볼 수가 있어요. 반대로 이렇게 밑에 아래쪽은 손절폭은 짧게 이렇게 거의 1대6 비율의 손익비로 가져갈 수가 있겠고, 자, 연말 시장 기대치 굉장히 높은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본격적으로 또 세력들이 요 빅타임 거래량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 당연히 요 채널 중단부 넘어서 자, 이전 고점까지도 도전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오히려 지금 매수하기가 가장 적절한 구간이 되겠죠. 그런 폭등 수익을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 이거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연말 몇 안 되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물론 영상에서는 한 종목씩 다뤄드리는 한계가 있지만 지금 상승 앞둔 코인들 정말 많습니다. 저점 자리도 잘 주고 있고, 자, 특히 그중에 이 영상 제 앞부분에 보여드렸죠. 포트폴리오에서 보여드린 요 코인 정보방에서는 이미 선매수 완료했고, 자, 지금 당장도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빅타임과 같이 이렇게 홀딩 하시면은 UX링크, 뭐 수이와 같이 최소 뭐 500%, 1000% 이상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자, 오늘만큼은 꼭 영상 보시고 정보방 들어오셔서 이 종목까지 함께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기회라는 거는 그 잡는 사람만 누릴 수 있는 그런 특권입니다. 눈으로만 보면 이 기회가 기회가 아니에요. 자, 적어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지난 4, 5년 전과 같이 그 불장에서 조금이라도 더 먹으려고 막 홀딩하다가 익절도 못하고 물리는 그런 실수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승장에서 그냥 무작정 홀딩하는 거는 절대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이 점 명심하시고요. 자, 곧 새해가 오는데 그 전에 빨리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방 입장이라도 먼저 해두세요. 눈팅부터 하셔도 되니까 딱 준비가 되었을 때부터 이렇게 편하게 소액으로 따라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00% 무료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입장 가능한 그런 커뮤니티니까, 자, 운영하고 있을 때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 받아보시고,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빅타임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